전에 부상도 좀 많았었잖아요. 그래서 좀 새롭게 시작하자는 의미로 바꾸게 된 것 같습니다.
가장 저하고 맞다고 생각을 했고 양현종 선배님의 적극적인 추천으로 인해 가지고 40번을 다시 달게 됐습니다.
얼굴 그 계란처럼 못 만들어. 아무것도 없고 잡티 아무것도 없고. 표정 진짜 어색하다 진짜. 말라고. 진짜 못 찍어 티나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한 번 더. 저는 필름 아꼈어요. 예.
어렸을 때 이범호 코치님을 되게 좀 많이 좋아했거든요. 제가 이제 달고 싶었던 번호여가지고 이거를 달고 좀 야구를 코치님처럼 잘하고 싶다. 이제는 조금 모든 면에서 좀 더 잘하고 싶어가지고 코치님처럼 또 이렇게 잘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달았던 것 같습니다. 정말 좋은 번호니까 앞으로 너한테도 행운이 올 거고 네가 열심히 잘 노력해서 잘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저도 감사합니다라고 하고 마쳤습니다.
전에 달던 번호이기도 하고 은퇴를 하시고 나서 이제 번호가 비어서 그 번호로 이제 또 남아가지고 달게 되었습니다. 제가 1군 처음 올라와가지고 풀타임 시즌 뛰었던 번호니까 그래가지고 6번을 고집해서 단 것 같아요.
잘생겼다.
아니, 이게 핏이 좋아.
새로운 마음가짐, 기분, 농담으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안 그래도 등이 많이 무거워 보였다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좀 더 홀가분하게 바꿀 수가 있었어요. 아니요, 그냥 번호가 저 같아가지고. 네.